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우리는 안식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눴었는데 본문이 시작되는 12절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에 대해 말씀합니다. 그러나 연관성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앞에서 언급된 것처럼 당시에 어떤 이들은 믿음이 없어서 안식에 이르는데 실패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안식에 이르기까지 인내하지 못하고 믿음을 저버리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히브리서 저자는 하나님 말씀의 확실성, 말씀의 능력에 대해 상기시켜 줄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12절 말씀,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들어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고 먼저 말씀하는데 살아있다, 죽어있다는 표현은 생물에게 쓰는 말입니다. 책상이나 의자와 같은 무생물에 해당되는 물질에 대해서는 살았다거나 죽었다는 말을 쓰지 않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무생물 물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죽어있는 문자가 아닙니다. 말이라는 것은 말하는 자의 인격과 권위를 반영하는 것이고 말은 분명히 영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던 것처럼 무에서 유를 창조해낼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잘 살고 있던 사람에게 한마디 독설을 내뱉은 것이 그 말을 들은 사람을 죽게 할 수도 있고, 반대로 절망 가운데 쓰러져서 생을 포기하려는 사람에게도 한마디의 말을 통해 그를 격려하고 살릴 수도 있습니다. 자녀에게 남긴 부모의 마지막 유언이 그 자녀의 마음에 새겨져서 평생 동안 그 자녀의 인생을 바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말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고 별것 아닌 것 같지만 그 영향력은 엄청난 것입니다. 그 영향력을 생각해 보면 말은 분명 죽어있는 무생물이 아니라 살아 역사하는 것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무생물은 가만히 아무 동작도 없지만 살아있는 모든 생물들은 운동성, 활력을 갖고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살아있고 활력을 갖고 있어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발휘하십니다. 살아서 운동력을 갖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히브리 기자는 검의 비유에서 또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라고 말씀하죠. 예리하다는 말은 엄정성과 정확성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심령의 역사에서 인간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지고 계실 뿐만 아니라 인간의 죄악을 정죄하고 심판하는 절대적인 기준이 됩니다. 애매하거나 뭔가 석연치 않다거나 중간 정도 되는 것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매우 예리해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강력해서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우리의 생각과 의도까지 우리 안에 있는 죄와 허물을 다 드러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13절 말씀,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것도 감춰진 상태로 있을 수 없습니다. 만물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의 진찰대 앞에 우리 자신을 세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가장 정확하고 예리하게 수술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어떤 것도 숨김없이 진단받을 때에 치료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심을 말씀의 그 능력을 믿고 의지함으로 우리 안에 진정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14절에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 다시 언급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하나님께서 결산하시고자 할 때 그 앞에서 아무것도 감출 수 없다는 것은 연약한 우리 인간들에게는 두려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너무나 감사한 것은 우리의 연약함과 죄와 허물을 잘 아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세우시는 최고의 중보자이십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우리의 눈높이에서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서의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죄가 없는 완전한 분이시고 육체를 입고 오셨기에 우리가 겪는 연약함을 아시고 동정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은 이미 다 경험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아픔을 온전히 이해해 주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동시에 인간의 몸으로 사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를 잇는 가장 탁월한 중보자, 큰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 어떤 시험을 받고 있는지 잘 아시는 우리 주님이 죄인과 하나님 사이의 중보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용기와 또 위안이 되는지 모릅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렇기에 죄인인 우리들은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대하면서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계시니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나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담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그 능력을 의지하고 또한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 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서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의 그 능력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지를 마음 가운데 새겨봅니다. 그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놀라운 말씀의 영향력들이 우리 안에 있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큰 대제사장이 되시는 주님께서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주심으로 그 은혜 속에서 늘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